자, 오늘은 파드마아사나 기본 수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단다아사나로 앉아서 등을 반듯하게 세워 정수리 끝을 천정으로 끌어올리며 두 다리를 잘 펴서 발등을 잡아당기고 호흡을 편안하게 가능한 필요 없는 부위에 힘을 풀어내세요. 두 다리를 50cm 정도 골반보다 조금 넓게 벌려서 천천히 상체를 낮춰보세요. 변형된 파스치모타나사나. 등이 잘 굽혀지지 않는 경우 무릎을 구부려 배와 허벅지를 가깝게, 다만 발끝의 축이 바깥쪽으로 회전되지 않게 무릎과 발끝을 바닥과 수직으로 세우면서 배부터 내려가 낮춰보고 손으로 발날이나 발목을 잡아서 어깨가 뒤로 솟지 않도록 하며 뒷목과 머리를 완전히 툭 떨궈서 편안하게 호흡해보세요. 허벅지 뒤의 근육이 꼬리뼈 뒤쪽으로 계속 늘어나면서 무릎을 펼 수 있는지 바라보고 등 전체로 깊은 호흡을 잘 마시고 의식적으로 내쉬어보세요. 자, 이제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자신의 오른 다리를 가져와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보내서 살을 펼쳐내듯이 발등을 허벅지 안쪽으로, 반대쪽 다리도 가져와서 파드마아사나 만들어 보세요. 초보자는 알다 파드마도 좋아요. 양손을 무릎 옆 바닥을 짚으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어깨가 뒤로 솟지 않으며 등 근육을 뒤로 꺼내듯이 누가 내 가슴 아래 끈을 묶어 뒤로 잡아당기는 것처럼 거기에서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어 이마가 무릎 왼쪽에 닿을 듯이 상체를 숙여 낮춰볼 때 어깨를 잘 걸어 잠궈야 등 한가운데가 뒤로 늘어나고 이때 오른 손끝이 바닥에서 뜨지 않게 상체를 다시 비틀어서 이마가 오른 무릎에 닿을 듯이 숙여 낮출 때 어깨를 내리며 등 한가운데 뒤로 뽑아내고 이마를 무릎 가까이.
천천히 핀다아사나에서 팔꿈치로 무릎을 끌어당기며 어려우면 손으로, 가능하면 팔꿈치로 허벅지 정중앙을 잡으면서 손끝이 고리가 걸리거나 하면 깊게 손목을 잡을 듯이 어깨를 내리고 복부를 조일 때 등이 뒤로 구르지 않도록 주의하며 이마나 코끝이 무릎 사이로 쏙 들어갈 것처럼 천천히 내려놓으며 파드마아사나에서 갸냐무드라. 상체를 왼쪽으로 돌리면서 왼손을 등 뒤로 가져가 바닥을 짚고 가능한 수련자는 자신의 꼬여진 왼 발날을 엄지발끝에 잡아보면서 반가부좌를 하는 경우에 발끝이 없다면 바닥이나 허리 뒤를 받쳐서 이제 고개는 오른쪽 어깨로 향하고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약간 기울여뜨리며 오른손으로는 반대 허벅지를 잘 밀어내고 두 개의 가슴, 특히 왼가슴을 더 천정으로 날개뼈 사이가 오목하게 들어갈 듯이 왼 어깨는 뒤 위를 보며 따라오지 않으면서 고개만 오른 어깨 쪽으로 자세를 풀지 않고 가만히 호흡해보세요. 마시는 숨마다 두 개의 가슴을 더 밀어올려 천정으로 이제 천천히 오른손을 골반 옆 바닥을 짚고 왼 골반이 지면에서 뜨지 않으며 왼 어깨가 계속 뒤로 향할 수 있게 팔꿈치와 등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서 잡힌 발이 풀러지지 않게 손으로 더 꽉 잡고 오른 팔꿈치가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는지 느껴만 보세요. 오른쪽을 아주 입체적으로 조여내며 왼쪽 가슴을 천정으로 확장시켜 밀어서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등 뒤에 벽이 있는 것처럼 턱만 앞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가슴 전체를 밀어 올려보세요.
의식적인 깊은 호흡으로 숙련자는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는지 가늠해보고 이제 왼손을 천천히 자신의 속도로 느리게 풀어내서 왼팔을 기엽적으로 쭉 펼쳐내며 손가락 사이사이를 붙여서 완전하게 손등을 오목하게 요형을 만들며 기엽적으로 천천히 낮춰보세요. 초보자는 팔꿈치를 구부리지 않고 손을 바닥을 짚어도 되니까 어깨가 너무 솟지 않게. 숙련자는 손으로 바닥을 잘 밀어내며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아도 왼골반이 뜨지 않게 천천히 자세에 돌아오고, 자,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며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내려가는 그런 시도를 해보세요. 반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너무 오래 유지할 때는 자신의 속도로 반복을 잘 활용해보며 가능하면 계속 오랜 시간 한 자세로 유지할 수 있으면 좋아요. 거기서 편안해지기도 하고 편안해지면 자세가 깊어질 수 있어요. 내쉬면서 바로 릴렉스. 자, 이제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리며 오른손으로 왼 옆구리 안쪽에 있는 발가락을 잡아보고 왼손으로는 허벅지 바깥쪽을 밀어내며 발이 잡히지 않을 때에는 바닥을 짚거나 손을 허리 등 뒤를 받쳐서 가슴 날개뼈를 열어 몸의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기울이면서 어깨는 뒤 위를 본 상태에서 고개만 돌려서 왼쪽 어깨를 바라보듯이 아슬아슬한 경우 조금 더 깊게 왼손으로 오른팔 전체를 끌어다가 발끝을 더 잘 잡아보고 손끝의 그립은 2번, 3번 손가락으로 발가락, 엄지발가락을 덮어잡아서 손가락 끝에 그립이 단단하고 깊어야 어깨 힘이 잘 풀어지고 등 날개뼈 사이가 오목하게 들어가면서 두 개의 가슴이 더 천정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내쉬는 숨결이 아래쪽 배꼽 아래 칸다 부분으로 묵직하게 내려오는 것을 느껴보세요.
자, 이제 왼손만 아주 천천히 풀어서 왼쪽 바닥을 짚고 이때 오른 어깨가 다시 앞으로 오지 않게 하며 왼 어깨까지 뒤로 보내 날개뼈 뒤를 조이면서 오른 골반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하며 왼손으로 바닥을 바깥쪽으로 밀어내 왼 옆구리를 천천히 조여가면서 왼 옆구리 힘으로 왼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리고 오른 골반도 뜨지 않게 마시는 숨마다 오른 가슴을 천정으로, 가능한 경우 고개를 들어 올려 천정을 보고 초보자는 정면을 보더라도 턱을 당겨서 등과 뒤통수가 같은 선상에 위치하도록 시도해보세요. 오른팔을 천천히 풀어서 자신의 속도로 자극이 편안할 때 어깨를 터치해 팔을 귀 옆쪽으로, 팔이 앞쪽으로 내려가지 않게 귀 옆이나 귀 뒤로 젖혀서 손가락 끝을 사이사이를 다 붙여 손등을 오목하게 요형을 만들어서 내 손끝이 늘어나는 느낌이 누가 잡아주고 있는 것처럼 어깨 관절에는 힘을 풀면서 의식적인 깊은 호흡으로 자극을 바라보고 알아차리고 흘려보내세요. 왼 팔꿈치만 닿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오른 골반이 뜨지 않게 하는 왼쪽 옆구리의 힘으로 오른쪽을 창의적으로 입체적으로 크게 확장하면서 다 내쉬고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서 손바닥 천정 갸냐 무드라. 양손을 등 뒤로 깍지 껴서 두 손을 오른쪽으로 가져가면서 그래서 오른손으로 왼 팔꿈치를 잡아끌어 엄지발가락 끝을 잡아보고 깊게 잡힌 분은 반대팔 왼팔로도 오른팔로도 왼쪽 엄지발끝을 잡아보는 시도, 왼쪽에 있는 자신의 오른 엄지발끝을 잡아보는 시도를 하세요. 바따 파드마. 턱을 당겨 쇄골로 가슴에 숨을 깊게 담듯이 우짜이 호흡 또는 완전 호흡으로 사이타 프라나마. 가능한 경우 우르드바 무카 천정을 보고 목의 힘을 천천히 풀어내며 자극이 어려운 경우는 턱을 계속 들어 올려서 반복을 시도하거나 가슴에 숨을 많이 담아서 자신의 어깨 관절이 날개뼈와 함께 내려가고 잡은 발끝을 놓치지 않으며 가능하다면 무릎이 뜨지 않게 시도하면서 손끝의 힘이 내 몸 내부의 힘과 같고 그 힘이 강해질수록 어깨 긴장감이 풀어지며 몸통을 입체적으로 깊게 확장했다가 내쉬는 숨에 편안하게 잘 흘려보내세요. 끝까지 마셨다가 내쉬면서 정면 돌아와서 잡은 발끝을 아직 놓지 않고 유지하고 더 깊게 단단히 잡은 상태에서 오른 팔꿈치가 왼 팔꿈치 너머로 갈 것처럼 이제 요가무드라아사나. 초보자는 발이 하나만 잡혀도 상체 낮춰보는 시도를 해보고 풀러지지 않게 하며 골반이 너무 뜨지 않게 복부를 깊게 조여 아래 허리 천골을 늘리듯이 확장시키며 이마를 그냥 힘을 풀고 내리는 것이 아니라 턱을 바닥에 닿을 듯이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와서 팔을 풀러내고 릴렉스.
잠시 호흡을 보면서 명상. 내 몸 전체로 의식을 가져오며 마시는 숨에 소라는 소리와 내 호흡에 마시는 소리와 닮은 소라는 소리가 귓가에 들린다 상상해보고 내쉬는 숨결에 함이라는 소리가 내 호흡과 닮아있는 그 소리가 들린다 상상해보세요. 소함 명상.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명상 방법. 가능한 경우 엄지검지 붙여서 갸냐무드라 세 개의 손가락을 펴서 팔꿈치를 곧게 펴서 무릎 앞쪽에 올려두고 피라미드처럼 몸을 흔들리지 않게 파드마 아사나에서 단단하게 등을 곧게 세우고 가능하면 움직이지 않고 들고 나는 자신의 호흡과 몸 전체의 에너지만 집중해보세요. 억지로 생각을 비워내려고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나타났다 사라지는 생각은 당연할 수 있어요. 나타나면 바라보고 다시 내 몸으로 호흡으로 의식을 가져오면 돼요. 자, 이제 천천히 등을 둥글게 말아서 턱을 쇄골 가까이 손으로 무릎을 잡으면서 놓치지 않고 팔꿈치를 펴서 이제 손을 무릎 옆 바닥을 짚으며 팔꿈치를 구부릴 때 어깨가 솟지 않게 하고 손을 아주 세게 바닥에 밀착시켜 밀어내며 등을 뒤로 둥글게 말아보면서 무릎 사이에 이마가 닿을 듯이 상상하면서 등을 더 둥글게 말아서 확장시키면서 어깨 관절이 뜨지 않는 겨드랑이, 가슴 반다, 팔꿈치까지 마시면서 고개 들며 손을 뒤쪽으로 바닥을 짚어 손끝이 골반 끝선에 오도록 우르드바 무카 가슴 한가운데를 끄집어 올리면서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젖혀서 무릎이 뜨더라도 시도해보고 조절할 수 있다면 낮춰보는 시도를 하면서 등과 가슴 한가운데를 천정으로 누가 끄집어 올려서 받쳐주는 것처럼 상상해보고 어깨 관절을 뒤로 돌려 조여 낮추고 가슴 한가운데 끄집어 올리면서 흉곽을 확장해보세요. 자신도 모르게 목에 들어가 있는 힘을 천천히 풀어내면서 가능하다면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보는 시도를 하고 잠시 유지. 깊은 호흡, 완전히 뒤로 떨궜다가 아래 허리부터 세워서 양손으로 발이나 무릎 앞쪽을 잡고 고개만 젖힌 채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가슴을 끌어올려 어깨를 낮추면서 고개를 뒤로 젖혔다가 천천히 고개 정면 돌아오고 아주 느리게 턱을 당기면서 호흡을 깊숙이 릴렉스. 갸냐무드라. 그대로 잠시 척추를 곧게 세운 상태로 불필요한 힘을 풀어내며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소함 명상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경우 자신을 아주 작은 정사각의 큐브처럼 정사각의 공간을 상상해 보세요. 내 몸을 포함하는 그 큐브의 8군데의 모서리 부분에 자신을 향하는 조명이 켜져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오로지 그 공간 속으로만 그 조명이 자신을 향하는 것처럼 그 공간에만 집중해 보세요. 내 몸의 구석구석을 바라보고 편안하게 해도 좋고 그 조명의 하나하나 모양이 마치 꽃이 다 다른 꽃의 모양을 하는 조명이라고 상상해보면 지금의 내 몸 전체 지금 순간에만 집중을 할 수 있어요.
마치 3차원 입체 영상처럼 3차원이 아닌 4차원처럼 내 몸을 겉에서 바라보는 것처럼 마시는 숨에 아랫배부터 머리 끝까지 호흡이 올라갈 때 몸의 반응, 내쉬는 숨결 뒤통수부터 뒷목을 지나 등 아래 꼬리뼈로 내려가는 에너지, 순환하듯이 소함과 함께 앞을 스치고 올라가는 느낌과 내쉴 때 뒷목을 따라 척추를 따라 내려가는 호흡을 느껴보세요.
오늘 수련은 이대로 편안하게 내 몸을 바라보는 것으로 수련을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